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벌써 이제 히읗까지 다 끝나고 다시 기역부터 시작을 해요. 제가 기역을 준비한 거는 다리, 교. 이 다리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동대교, 성수대교, 이런 얘기할 때 그 다리를 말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이 글자 같은 경우에 우리가 왜 한강 같은 경우에는 강폭이 옛날로 따지면 넓다 보니까 지금이야 이게 도로, 그러니까 이 다리 위로 승용차로 막 다니고 그러지만은 옛날에는 이 강폭이 넓다 보니까 배로 이동을 해서 건넜겠죠. 근데 이보다 조금 더 강폭이 좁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개울물 이런 데는 다리를 놓으면은 대개 주 재료가 이제 이렇게 나무, 이렇게 아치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돌다리도 있고 그런데 돌다리는 그 수위하고 비슷하잖아요. 근데 여기에 높을교가 나온 거는 이 글자가 높을교, 이거는 높을교인데 우리가 왜 키 큰 나무를 교목 그러잖아요. 그럴 때 교자 이거를 써요. 딱 봐도 높을 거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. 그러면은 높을 교든 높을 거든 간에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우리가 왜 이순신 장군 시 보면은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. 그러니까는 누각 이렇게 그 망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사다리 타고 쭉쭉쭉쭉 올라와서 제 꼭대기에서, 왜냐하면 이 땅보다도 저 위가 시야가 넓다 보니까 만약에 적이 침입했다면 얼마나 병력이 얼마나 되나, 또 아니면 아직 침입하지 않았다면 혹시 침입하지 않나 이렇게 망을 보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이 망루 이제 이거를 말하는데, 이 높을교도 마찬가지로 높을고도 이런 의미를 말하는데, 우리가 높을교가 나온 거는 여기에 소리를 빌려준 형성문자도 되지만 회의문자로도 해석이 충분히 가능해요. 왜냐하면 물의 수위보다 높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 물의 수위하고 별로 높지 않으면은 여름에 왜 우리가 장마 때 되면 비 많이 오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건너기가 힘들잖아요. 물이 이렇게 덮어버리니까 다리를. 그러니까는 물의 수위보다 높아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높을교가 나온 거고 주 재료는 나무로 했고, 그래서 우리가 왜 다리를 보면은 이게 만약에 이 다리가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지난다면 이 다리를 버티는 또 다리가 있잖아요. 이거를 우리가 교각 그러잖아요. 그죠? 그때 우리 다리 각자 이 다리각, 우리 왜 각선미, 각광을 받는다 할 때 다리각, 그래서 교각 할 때도 쓰는 거고, 이 이제 우리 다리교 같은 경우에는 뭐 교량 건설을 한다 뭐 이럴 때도 많이 쓰고, 이 글자 자체가 높을 교가 나온 거는 물의 수위보다 높아야 된다 이런 뜻으로 쓰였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니은으로 넘어갈게요. 제가 준비한 니은은 편안영. 자, 이 편안영은 안녕하세요 할 때도 쓰고 그동안 강령하셨는지요 할 때도 써요. 그러면 이 글자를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뭐냐면 맨 위에 있는 건 이거는 집이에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건 마음, 마음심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이게 중요해요. 이게 포인트가 돼요. 우리가 전에 따뜻할 온 할 때 또 했었고 만맹했을 때도 했었어요. 그때 다 두 가지 뭐라 그랬냐면 그릇 아니면 뭐 세수대야 이런 그릇 종류를 말한다 그랬어요. 이 그 부수는 그릇명 및, 그래서 항상 아래에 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근데 여기에는 지금 아래에 온 게 아니라 중간에 와 있어요. 그럼 이거는 그릇을 뜻하는 게 아니고 뭐냐면은 피혈에서 이 점이 하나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이거는 장정정이라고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고물의 정, 또 아니면 못정. 그래서 장정이라 하면 지금의 말하면 뭐 고등학생부터 해서 뭐 20대, 30대 아주 가장 힘이 좋을 이럴 때, 아주 힘이 왕성할 때를 장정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고물의 정이라는 거는 농기구인데, 왜 이렇게 흙을 겨울에 이제 꽝꽝 얼었던 게 이제 봄에 녹으면서 이제 씨앗을 심으려면 이게 흙, 이게 딱딱 굳어버린 흙을 딱 파서 팠으면 흙 덩어리가 이제 밀려 나올 때 그 덩어리를 부스러주는 역할을 하는 게 고물의 농기구예요, 이거는. 그다음에 못이라는 건 우리가 벽에다 못을 딱 박으면 손으로 빼내기 힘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장정이라면 그 정도로 힘이 이제 세고, 근데 이런 역할을 이제 하는 그 글자예요, 이거는. 그러면은 우리가 옛날에 의학이 발달하지 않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일찍 사망하는 경우가 많아요, 어려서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왜 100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 돌 이럴 때 잔치 막 해주고 그랬잖아요. 그렇게까지 살아준 게 너무 고마워서.
자, 이렇게 예를 들어 좀 어떤 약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부모의 입장에서 얼마나 노심초사 걱정을 하겠어요. 이 건강에 대해서 행여나 이 우리 아들이 아니면 내 딸이 이게 뭐 이렇게 일찍 내 곁을 떠나면 어떡하나 이런 노심초사로 아이를 돌볼 거 아니에요? 그런데 이 글자를 이제 해석을 해보면은, 자, 집에 이거는 아까 피열이라 하면은 혈연관계, 즉 이거는 이제 가족을 이제 말하는 거죠. 가족을. 그러면 가족이 장정이 될 때까지, 예를 들어 이 아이가 너무 약하게 태어나서 비실비실 막 자주 병원 다니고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성장하면서 이제 면역력도 생기고 좀 건강해졌어요. 그래서 이 장정이 될 때까지 살아주니 이제는 걱정할 게 없어요. 어느 정도 건강해지고 면역력도 생기고 그래서 그러니까는 마음이 편안하다 이런 얘기예요. 내 가족이 이렇게 나이 어려서 이렇게 만약에 내 곁을 떠났다면은 왜 그러잖아요. 가슴에다 묻는다고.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, 그게. 그런데 이렇게 장정이 될 때까지 살아줬으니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편안하고 좋겠어요. 행복하겠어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뜻이에요. 자, 집에 내 가족이 장정이 될 때까지 살아주니까 내 마음이 편안하다. 네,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뜻이 같은 게 강, 편한 강. 이거는 편한 강. 그래서 우리가 왜 경복궁에 가면 강녕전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면은 강녕전 같은 경우에는 임금님 침소, 그러니까 잠자는 곳, 그러니까 편안하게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잠들 때 편안하게 잠들라고 강녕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또 아니면은 편안한, 안녕, 안녕하세요 할 때 편안한, 이게 다 같은 뜻이에요, 이거는. 그래서 이 편안영 같은 경우에는 이 해석할 때 이 중간에 있는 거를 그룹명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피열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. 그러면 또 뒤로 넘어갈게요. 자, 디귿. 대답, 답. 이 대답답은 일단 그 반의어를 보면은 물을 문이 이제 반대가 되겠죠. 이거는 이거랑 상대자 물을 문. 그러니까 질문이 있으니까 대답, 문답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위에 대나무죽이 나와 있어요. 대나무죽하고 지금 합팔합. 이거는 합팔합.
자, 요 합할합의 이 뜻은 뭐냐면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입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어떤 의견을 이제 수렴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엘리베이터가 노후가 됐는데 이거를 어떻게 언제쯤 교체했으면 좋겠다. 어느 뭐 예를 들어서 어느 회사 걸 할 것인가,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반상하듯이 모여서 얘기하면 그 중에서 제일 적당한 의견을 이제 그 채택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한다는 건 의견을, 사람들의 말을 이제 의견을 모아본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, 여기에서는 뭐냐면 지금 대나무가 나와 있잖아요. 옛날에 종이가 귀하던 시절. 그러니까는 필기 이런 거라든지 공부할 때 보면 이제 종이가 귀하던 시절에 보니까 대나무에다 이제 편지라든지 책을 쓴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왜 그 뭐 장편 소설 또 옥편 이럴 때 편자 보면은 책 편자도 대나무죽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여기에 대나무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, 예를 들어서 대나무를 이렇게 쪼개서 이게 쪼개갖고 여기다가 이제 뭐 글을 쓴다든지 이런 거예요. 그러면은 만약에 옛날에는 과거 시험을 보러 가면, 과거 시험을 공부하게 되면은 조용한 게 집에서 막 시끌벅적, 대가족이다 보니까 시끌벅적 하면은 산사에 들어가서 깊은 산에 이제 절에서 공부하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엄마 입장에서 내 아들이 공부를 열심히 잘 하는지 이런 걸 거가서 보기는 힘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인을 시켜서 옷가지랑 뭐 먹을 거랑 해서 이제 편지를 이제 간단하게 썼어요. 그러면 편지를 써서 여기 이제 대나무에다가 써서 이렇게 끈으로 엮어갖고 이렇게 보냈어요. 그럼 아들이 그걸 보고 또 답장을 할 거 아니에요. 옷 잘 받았다. 아니면은 뭐 엄마 입장에서는 내 사랑하는 아들 보아라. 뭐 멀리서 혼자 공부하려니 뭐 외롭고 쓸쓸하지 않느냐. 몸 챙겨가면서 건강 신경 써가면서 공부해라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지를 썼다면 아들은 또 아들대로 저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뭐 썼을 거 아니에요. 그랬을 때 여기 합할합의 의미는 이 중간에 대나무가 하나라도 빠지면은 이거는 뭐 내용이 끊기잖아요. 그죠? 문맥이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 대나무에다 쓴 편지 이런 쪽지를 갖다가 다 합해서 대답, 그러니까 답장을 이제 보낸 거죠. 그래서 대답, 뭐 아니면 답장, 답안, 뭐 이런 얘기할 때 다 이 답자 이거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은 오늘 배운 글자를 한번 정리해 보면 처음에 배운 글자가 다리교. 자, 다리교. 그 다음에 편안녕. 자, 이 세 글자를 배웠어요. 세 글자 기억 잘 해주시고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